딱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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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아. 딱대 딱 딱 딱 딱 딱. 탱크 포기할 수 없지. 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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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내가
야, 아트 뭔가 느낌이 없는데 얘? 아닌가?
이젠 누구의
Nice. Bottom 느낌 있지? Nice. Bottom 느낌 good. 아, 근데 아트랑 라인전 하면은 나도 모르게 Q를 맞다 보면 되게 아파. 근데 막상 피하려고 하면 파밍을 해야 되고. 이 아트록스 뭔가 느낌 없는데? 데미지 주다게 세네.
행동은
아, 이거 그래.
카타리나!
이거 이 정도 템 나왔으면 이제 못 이김.
날 맡겼다고? 뭐 용도는
이러면 더 망하는데 나는.
날 맡겼다고? 뭐 용도는
아, 선생님 저한테 왜 그러세요? <laughs> 끔찍하다 끔찍해 아트야. 아, 이게 씹힌다고? 와, 와우. <laughs> 너무 꽂아.
이게 바로
와, 근데 이거 진짜 컸다. 이건 진짜 컸다. 나 이거 현상금 먹었고 내가 지금 2kill에다가
규칙에 얽매이지 마. 그런 건 필요한 사람이나 해.
나이스.
바로 왔는데 죽었네.
골치 아픈 게 많지만
내 warding이 도움이 되었나? 가는 중이지. 다 잡았다 이거. 대박이다. 나의 파리 타임. 아, 잠깐 지나갈게 그거. <laughs> 딱대. 어?
내가 일하는 건
어머, 여기 베루스? 3, 2, 1. 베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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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좋은데? 잠깐, 파이크, 파이크. 아. 개꿀?
누구도 뭐라 할 수 없지.
어? 카타야, 너 나무니?
난 이런 생각이
피해주고. 어딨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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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니? 아, 뭐야. 초식이 어디서 가져온 거야? 나이스지, 그거.
심판대 앞에서 비난은 무슨 소용. 뭘 더 따지는 것이
이거지. 다 노렸지, 이 결과를. 살려주지. 도움을 좀 되셨나?
용기는
피해주고.
난 당신을
지금 스코어가 26대 21, 아트 245.
그건
카타가 잘 컸고 파이크도 오, 잘 컸네. 나이스. 이거 완전 이득. 싸우면 이거 바로 잡나? 못 잡나 저거? 헐. 잡나? 못 잡나 저거? 헐. 잡나? 죽나? 대박이다 이거. 내가 마무리. 아, 존냐 있었으면 다이브 할만 났는데 좀.
골치 아픈 건 없지만 시간이 충분해.
파이크? 오케이. 무빙 지렸고 방금. 깨알 무빙.
내 인생의 주인은 바로 나야. 누구도 뭐라 할 수 없지.
꼬드무비에 나올 카타 구합니다. 아, 데드 무빙. 이거 물리면 안 되는데. 이거 시야 없어가지고 너무 무섭네.
난 이런 상황이 좋아.
어?
적들은 그렇지 않아.
내가 이쪽으로 가야겠다. 지금이야. 딱이다 이거. 이거 진짜 대박이다. 이거 각 좋다. 각 좋았다. 빨리 빨리. 나이스 나이스.
어둠이 눈물이 신속
딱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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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아. 딱대 딱 딱 딱 딱 딱. 탱크 포기할 수 없지. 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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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나이가 빠진 놈들은
한 가능 이거? 피업 좀. 오, 시드 좀. 오케이. 이. 오케이. 총검. 오케이.
그림자의 군인의 어머니지만
<laughs> 그게 리얼 싹극해 방금. 야, 방금 나도 놀랬다. 어? 스킬 쓰는 나도 깜짝 놀랬잖아. 아, 근데 방금 스킬 샷 보고 깜짝 놀랬어요, 님들. 아, 와, 오늘 진짜 날이 아니구나. 확실히 알았지. 야, 근데 나 이거 엄청 망했었는데 초반에. 지금 839임. 사실상 아트록스 top 차이 좀 나는 중. 지금 아직까지 게임 이게
골치 아픈 게 많지만 시간이 충분해.
아, 오늘 이 상태 왜 그러냐고? 그러게. Oh, shit.
마법처럼 해치운다는 게 뭐야?
E 평타 Q 평타 Q 평타 Q 지암.
좋아.
아, 뭐 이렇게 날 막아.
내가 사람도 너무
와우. 이니시 몸니시. 와우. 와, 이겼다. GG. <laughs> 뭐지? 어떻게 이긴 거지? 아무튼 GG. 자, 여러분들 유튜브 맛나는꼬꼬 한 번씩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